예배 안대기도 시간에 한 성도님에 대한 성령의 음성은 구원에 관한 진리를 우리에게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몇 년 전 성령님의 감동으로 그 성도님에게 구원이 선포되었다가 다시 1년 뒤 구원이 취소되었다가 다시 1년 뒤 다시 구원이 선포되었다가 최근 9월 14일 세례식을 통하여 다시 구원이 취소되게 됩니다. 4 Gospel Church는 매년 세례식을 통하여 우리 영이 구원 곧 예수님 안에 있는지, 곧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지를 성령님의 음성을 통하여 계시받아 구원을 선포하거나 또는 구원에서 이탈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한번 구원이 선포되면 다시 1년이 지나도 여전히 구원 안에 머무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반대로 구원이 선포되지 않으신 성도님은 1년이 지나도 구원이 선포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성도님과 같이 구원이 선포되었다가 취소되고 다시 선포되었다가 취소된 경우는 매우 드문 일입니다. 물론 이 모든 선포는 제가 눈을 뜨고 선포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안대를 쓰고 눈을 감고 구원 선포를 진행하기 때문에 누구인지 전혀 알지 못하고 구원 선포를 하기에 전적으로 성령님의 계시만을 통하지 않고서는 이렇게 반복적으로 매년 같은 성도님들에게 같은 구원이 선포되며 반대로 반복적으로 매년 같은 성도님들에게 구원이 선포되지 않는 것은 정말로 구원이 존재하는 것이 분명하다는 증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어제 토요 예배 안대기도를 통하여 그 성도님에 대한 이런 영적인 상황의 묘사는 어제가 처음이 아니고 몇 년 동안의 안대기도 시간에 최소한 5차례 이상 그 성도님에 대하여만 동일한 성령의 음성이 들려왔다는 것이 안대기도의 주체가 제 영이 아니고 분명 성령님에 의한 것이 확실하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 성도님에 대한 성령님의 음성을 이제 소개해드려 합니다. 섰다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말씀을 알고 있는 것처럼 은혜를 받았다거나 내가 낫다는 생각은 극히 위험한 생각들이라. 여전히 부족함을 느껴야 되며 여전히 아픔을 가져야 하니 회개는 단발적이 아니고 영구적이고 회개는 지속적인 것이니 일시적인 회개로 만족하는 어리석음을 갖지 말라. 난 그런 자를 몹시 미워하며 싫어하며 증오하느니라. 내가 원하는 회개하는 사람들은 오늘도 회개고 내일도 회개하는 삶을 사는 것이니 과거의 약간의 변화 가지고 자신을 존중하거나 위대하게 여기지 말라. 내가 파렴치하게 여기고 가증스럽게 여기는 자들이니 자기를 너무 모르는 눈을 가진 자들이라. 자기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약간의 변화 가지고 자신을 존대하며 존중하게 여기는 자들이니 내게 버림받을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니라. 내가 미워하는 요소를 가진 자야, 너는 내게 가까이 온다 할지라도 또 멀어지는데 다시 회개를 잃어버리고 다시 내 생각으로 돌아가 자만하게 여기니 어떻게 내가 네 안에 머물 수 있겠느냐. 내 안에 잠깐 머물게 됐다 할지라도 너는 다시 버림받게 되며 다시 내 안에 들어오는 과정이 반복될 때마다 너는 여전히 너 자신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도다. 자신을 알지 못하는 자야, 자신의 약간의 증진 때문에 기뻐했던 자야, 자신의 퇴보로 또 슬퍼하게 되리라. 자신을 알지 못하는 자들은 약간의 증진으로 만족을 누리니 패망의 길이 되는 것이니라. 항상 애통해야 되며 항상 괴로워야 되며 항상 울어야 되며 항상 고통해야 되니 은혜의 길을 가는 자들의 삶이로다. 항상 두려워야 되고 항상 마음이 낮아져야 되니 은혜의 길을 가는 자들의 길이로다. 너는 언제 이 길에 들어오겠느냐? 언제까지 자신의 약간의 증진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그 빛 때문에 자신을 높이 평가하겠느냐? 다시 어둠이 들어와 고통 안에 있을 때 다시 그 빛을 바라보겠느냐? 어둠에 들어가기 전에 빛 가운데 거하기 위하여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라. 자기 자신을 물리치는 바울의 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라. 인간의 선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바울의 기도처럼, 그의 고백처럼 선이 없는 자기를 깨달아야 하느니라. 내 안에 선이 있다고 여기는 그 마음은 내가 준 것이 아니니라. 인간에게 선이 없기에 오직 나를 의지하는 삶이 신앙이건만 내가 준 약간의 은혜와 감동을 통하여 기쁨을 누리고 교만으로 치솟는 그런 사람을 내가 좋아하며 기뻐하겠느냐? 여전히 무너져야 되고 여전히 탄원해야 되며 여전히 애통해야 되는 삶을 쉽게 버리는 자야. 다시 믿음의 등불을 들고 다시 소망의 등불을 들고 내게 나와 어린아이처럼 자신의 부족을 토로하고 눈물로 매일 나오는 자가 내 사랑을 받느니라. 아무것도 아닌 자가 된 줄로 여기는 것처럼 어리석은 자가 어디 있겠느냐? 크나큰 죄인이 자신을 의롭게 여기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이 되겠느냐? 세리의 기도가 너에게 필요하도다. 그의 고통이 너에게 필요하도다. 나로 인해 하늘을 우러러보지 못하는 그의 고통이 내게 필요하도다. 내가 고개를 들고 내게 나올 때 나는 가증함을 느끼는 것이니 고개를 들지 못하고 내게 나올 때 의롭다함을 계속 유지하고 얻는 것처럼 구원의 지속력은 자신의 죄에 대한 탄원과 애통이 유지될 때 있는 것이니 쉽게 자신을 좋게 여기지 말라. 내가 준 생각들이 아니니라. 쉽게 자기를 높이지 말라. 내가 준 생각들이 아니니라. 버림받는 자들의 공통점이 그와 같은 것들이니 그들이 항상 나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좋을 때 자신을 거만하게 여길 때 버림받게 되는 것이니 자신을 높은 반열에 올려놓지 말고 낮은 반열에 세워놓아 항상 겸손하게 살도록 하라. 나는 너를 버리기를 원치 않노라. 하지만 내가 그렇게 반복적으로 자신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해진다면 나는 못 견디고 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니 자신을 낮은 가운데 세팅시키고 고정시켜 내게 탄원하고 내게 나아온다면 나는 너를 붙잡아줄 것이고 흔들리지 않게 할 것이며 굳게 세우며 강하게 할 것이니 낮은 자의 결과라. 높은 것의 위험성을 깨닫고 부서지거나 풀어지지 않아야 되니 낮은 자는 항상 내 앞에 있게 되는 것이니라. 어제 6명의 안대기도 중에 한 명의 내용을 글로 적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안대기도를 2019년 4월 27일부터 시작하여 햇수로 6년 동안 바로 어제 토요 예배 때까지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최소 5명에서 최대 30명까지 토요 예배 시간마다 성령의 음성을 4GospelChurch 성도님들에게 들려주었습니다. 성령의 음성과 성경은 결코 충돌되지 않으며 오히려 성경에 대한 잘못된 해석이 바로잡히게 되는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원, 구원 이탈, 구원 상실은 이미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복음 15장 2절 물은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붙어있어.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기에 성령님을 통한 거듭남이 아니고 구원입니다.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구원받은 우리들이며 열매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입니다. 제거해버리시고 구원 이탈 또는 구원 상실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내 안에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머문 상태가 구원입니다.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구원받지 않고서는 결코 하나님께 드려질 열매를 인간 스스로 맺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는 하나님께 열매 맺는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2024년 10월 27일 오후 10시 30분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